안녕하세요. 우리카드 모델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카드에서 굉장히 야심차게 출시하는 새 카드라고 들었어요. 카드 혜택에 컬러까지 뭔가 딱 제 취향 저격이더라고요. 뭐 디자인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카드에는 혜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좀 조건이 복잡할 때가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자꾸 심플한 카드를 고르게 되는 것 같고 어, 카드 조건에 제 소비 패턴을 맞추는 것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걸 마음껏 하는 게 누구나 다 좋으니까 저도 좀 그런 편인 것 같습니다. 네, 아이앤유 카드는 우리카드 뉴 브랜드의 새로운 카드인데요. 전월 실적 조건 없이 국내 가맹점에서 할인받을 수 있는 초심플하게 할인에 초집중한 카드입니다. 이제 아이앤유 카드 있으시면 깎아드립니다. 일단 우리카드의 독자 가맹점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와! 저 아이유도 응원할 테니까요. 가맹점주님들 우리카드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점점 새롭고 유니크해지는 우리카드. 저 아이유의 활동도 아이앤유 카드도 모두 모두 기대해주세요. New and unique, 우리카드 뉴 화이팅!